찬송가 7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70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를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390장 찬송하겠습니다. 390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간밤에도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셔서 이 새벽에 기도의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을 찬양하며 구세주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험한 세상 풍파 속에 살아가다가 피난처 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께 나아갈 때마다 평안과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그 크신 일들을 깨닫고 날마다 마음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의 시간 우리의 요구들만 주님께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주님의 뜻을 깨닫고 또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어떻게 살아갈까 고민하며 기도하며 결심 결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귀한 뜻을 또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하지만 인간의 생각으로 또 우리의 마음으로 다 헤아릴 수 없기에 하나님 뜻을 기억하며 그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우신 동현교회 날마다 은혜를 또 은혜 주님의 그 사랑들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곳에 또 날마다 주님께 나아갈 때마다 주님의 풍성한 긍휼과 자비를 맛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허락해 주심에 이곳이 미래의 많은 영혼들을 인도할 수 있는 구원의 방주의 교회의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반기에 사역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힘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일에 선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복음 전파의 사명들을 땅끝까지 이 위례 모든 지역에 증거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장 세우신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교회의 중직자들을 성령의 충만함들을 허락하여 주시며 다음 세대 영아에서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회개의 은혜와 회복과 하나님께서 부흥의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국내외 파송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사역 가운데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신음하고 있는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귀를 기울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허락하여 주셔서 나음의 하나님 회복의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아침에 귀한 말씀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더 6장 1절에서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더 6장 1절에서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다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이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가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였느냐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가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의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아멘. 드라마와 영화를 보면 가장 흥미로운 그런 시간은 그 주인공이 어떤 사건이 반전되어지는 그런 역전되어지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읽은 이 에스더의 말씀에도 여러의 그런 사건들이 반전의 그런 역전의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에스더 6장은 아주 극적인 장면이고 또 반전이 이루어지는 그런 사건입니다. 어느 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아서 신하들을 시켜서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읽히게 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에 보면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내시 빅다나다와 데레스의 그런 암살 음모를 깨닫고 그 전한 모르드개가 이 모든 것들을 전했음을 기록한 내용들을 읽게 됩니다. 2장의 내용이죠. 에스더 2장에 모르드개가 궁궐 문 앞에 앉아 있다가 두 내시가 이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듣고 이 내용을 이제 에스더에게 전하고 이 모든 것들을 이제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이 내용들을 읽고 이제 그 사람에게 무엇을 베풀었느냐 물었더니 아무것도 하지 아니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4절에 누가 뜰에 있느냐, 여봐라 그곳에 누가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침 이제 그때 하만이 그 뜰 앞에 있었습니다. 하만은 계속되어지는 그 유다인들을 학살하려는, 멸종시키려는 그런 마음으로 모르드개를 매달기 위해서 나무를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왕이 부르자 왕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게 될 때 아무것도 그 존귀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했음을 이야기하면서 또 7절과 8절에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이것들을 은혜를 베풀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9절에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이같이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모르드개에게 은혜를 베풀게 됩니다. 아주 극적인 장면입니다. 모르드개는 이제 죽음의 그런 위기, 이제 멸망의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6장에서는 이것이 이제 역전되며 반전의 그런 일들이 일어남에 모르드개가 살아나고 반대로 이제 하만이 멸망하는 그런 내용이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지만 에스더에서는 하나님의 그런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 속에 계시고 그 뒤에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1절에 왕이 잠이 오지 않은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또 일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 왕들이 어떤 꿈을 이렇게 보기도 하고 어떤 호적을 조사하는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이 에스더 6장에서는 밤에 잠이 오지 않은 그런 상황. 잠이 오지 않으면 보통 뒤척이기도 하고 핸드폰도 보고 TV도 보고 할 텐데, 그런 거 하지 않고 어떤 역대 일기를 보면서 그 기록 내용들을 보면서 이 모르드개에 대한 그런 일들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들도 사용하셔서 역전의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인생 역전, 인생 반전은 토요일 로또를 사서 인생이 반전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반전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상황에 그 모든 것을 거느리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모르드개가 죽음의 상황, 이제 내일이면 곧 죽는 그런 상황인데 이 죽음의 위기에서 반전시키셔서 역전시키셔서 이 모든 상황을 뒤엎으시면서 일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모르드개 하나님의 그런 열심이 있어서 삼촌으로 에스더를 키우고 또 그에게 촉구하고 또 믿음으로 기도함으로써 여러의 그런 상황들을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일이면 곧 죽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금 모르드개가 하나님을 부인하고 원망했다 그런 말이 없습니다. 오늘 하만과 이 모르드개를 비교하면서 하만은 자신을 위해 자기 도취에 빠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이 민족을 위해서, 에스더를 위해서 헌신하며 또 민족을 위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 묵묵히 자기 일을 하며 곧 죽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런 원망이나 낭망이나 낙심이나 이런 건 없지만 마지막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 역전시키시면서 오히려 모르드개를 살리고 하만을 그렇게 죽이는 일들을 또 우리는 계속 보게 됩니다. 이처럼 성경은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정직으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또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끝일 것 같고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삶의 환경 처지에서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들을 지켜보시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시면서 마지막에 그렇게 역전시키시고 반전의 은혜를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병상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일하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한 이 유다인의 상황 속에 주님 또 어느 날 밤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역대일기를 읽으며 모르드개의 상황을 알고 오히려 반전의 그런 일들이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 성도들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돌보시며 거느리시며 다 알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상황이 가장 극적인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도 우리 하나님 마지막에 일하시고 반전의 그런 일들을 펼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 낙심, 낭망, 좌절, 이 마지막에 주님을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만은 오히려 자기 도취에 빠져서 하나님 자신의 그 이름을 높이려는 그런 마음인데 우리의 그런 모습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잠잠히 지켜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 민족 위해 기도할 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운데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주님 모든 상황들을 주님 앞에 펼쳐 놓았을 때 우리 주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에 역사하여 주십시오. 주여, 반전에 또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병상에 있는 자들 주님 도와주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동현교회 사역들 힘을 내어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